제십구 장 개봉에 드리운 어둠의 그림자 십삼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십구 장 개봉에 드리운 어둠의 그림자 십삼 화. 곽철은 성문이 점소이에게 주문을 할 때 연경식 오리구이란 말에 배고픔과 고단함이 함께 몰려왔다. 그의 배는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고 간신히 참고 있었는데 꿀꺽. 아, 진짜 자꾸 왜 이러냐. 이 주체할 수 없는 침을 어쩌란 말인가. 현재 곽철의 입안은 성문의 주문으로 인해 주체가 되지 않아서 연신 침을 삼키며 꿀꺽을 연발했다. 네, 손님. 연경식 오리 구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황금세 냥입니다. 허허, 삼 년 전에 은 반냥이었는데. 네, 이곳 사정이 좀 그렇습니다. 그래, 그러면 그것으로 하고 또한 만두 두 접시, 그리고 개봉에서 유명한 두광주 한 병을 하지. 아, 그렇다면 황금 열량입니다. 물론 선불이고요. 선불. 네, 선불입니다. 흠, 선불이라면 우선 돈을 낸다는 말이군. 네, 맞습니다. 알겠구나. 허허, 금자로 열량이라. 그럼 여기 금 열한 냥이다. 아, 금 한 냥은 이 정도는 봉사료로 받아야 할 것 아니냐. 은자를 준다면 점소이 내가 음식에 침을 뱉거나 게으르게 가지고 오지 않을까? 아싸, 횡재. 그렇지. 종전 손님이 봉사료를 철전으로 줘서 내가 음식에 침을 뱉었는데. 아, 이 손님이 혹시 나의 행동을 본 것이 아닌가? 자네의 행동은 보지 않았으니 염려 말게. 그리고 그런 표정은 짓지 말고 속히 음식을 내오게. 내 동생이 저기 음식 때문에 거의 실신할 것 같으니 말이야. 아, 알겠습니다. 소림의 나한보법을 전개하여 쏜살같이 다녀오겠습니다. 흠, 점소이 자네가 소림의 보법을 펼 수 있단 말인가? 손님, 아닙니다. 저 같은 무지렁이가 어떻게 소림사의 고명한 보법을 펼친단 말입니까? 그러면 비유입니다. 눈썹이 휘날리며 다녀온다는 의미이지요. 허허 허허허허. 알겠네. 속히 오게. 하지만 서두르다 음식을 엎지는 말게. 앗, 알겠습니다. 점소이는 유성문에 허리를 굽히고 탁자에 올린 금자 열한 냥을 깨 눈 감추듯 낚아채고 사라졌다. 허허, 이런. 정말 점소이는 이 층에서 계단을 통해 사라졌는데 그의 신속함이 강호 무림의 고수와도 같은 모습이었다. 정말이군. 소림사의 나한보는 아니더라도 그 빠르기는 나의 혀를 내두를 정도군.
그렇지 않으냐. 철아, 이크. 곽철은 고명한 사파 고수의 섭심술에 걸린 눈동자를 하고 있었다. 배고픔이 극에 달하여 거의 실신지경에 놓였으니. 사실 개봉은 성문이 장안에서 이미 경험했듯이 타락한 도시였다. 관원은 탐관오리였고 윗물이 맑지 않아 아랫물도 매우 더러웠다. 또한 거지들의 본거지였던 개봉. 하지만 실제 개봉에는 거지가 별로 없었다. 십만 개방도 중에 개방에 있는 자들은 매우 소수였고 그것도 개방 중에 고위직이어서 그들은 사실 거지이기보다 일반인보다 더욱 상류층처럼 보인 자들이었다. 개방의 힘은 중원 전국의 거지들이 흩어져 온갖 정보를 갖고 그 정보를 팔아 막대한 수익을 얻는 정파였으니. 그러나 현재 개봉에는 거지가 넘쳐났다. 사실 개방방도는 대부분 자원에서 거지가 되었지만 지금의 개방 거지들은 자원에서 거지가 되었다기보다 그냥 양민이 먹을 것이 없어서 거지가 되었다는 것이 정답인 것이다. 오늘날 개봉은 양민에게 있어서 최악이었다. 원나라 시절에는 그나마 여러 조세가 있었지만 최소한 땅꾼이 되어 농사는 지을 수 있는 수준이었다. 하지만 지금 명나라가 세워졌어도 아직은 과도기였으니 사회가 안정되지 않았다 치더라도 해도 해도 너무했다. 과도한 세금, 이는 중앙정부인 응천부에서 걷는 세금과 이에 더해 지방세금인 개봉태수가 거두어 들이는 세금, 여기에 대부분 양민은 군역을 감당해야 했으며 이에 가지고 있는 재물은 거의 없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난 이 년 전에 가뭄과 역병에 의해 가난했던 농가의 농부는 대부분 전답을 팔거나 빼앗기다시피 하여 지금은 대부분 노예이거나 소작농으로 농사를 도저히 지을 수 없어 산에 들어가 흙을 파먹고 살고 있으면 그나마 다행이었다. 대부분 양민은 도시에서 거지가 되거나 산속으로 들어가 무리를 지어 산적이 되어 개봉 주변 산속에서 농림도가 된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그런데 허허, 철아 또 측간에 가느냐? 네, 공자님. 아무래도 어제 무리를 했나 봅니다. 그래, 어서 일 보거라. 그런데 속이 좀 그러면 내가 의전에 이야기하겠다. 지사제를 먹는 것도 좋을 것 같구나. 네, 어, 하지만 이번만은 측간에. 알겠구나. 내 표정으로 보면 새겠다. 어서 가보거라. 네, 읍, 큰일, 후다닥, 후다닥, 후다닥. 지금 곽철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괄약근에 힘을 쥐고 최대한 빠른 보법으로 순간 이동했다. 아니, 아무리 곽철이 벌머세수의 초고수라도 사람이 이렇게 빨리 이동할 수 있더란 말인가. 유성문은 웃으며 청명한 겨울 하늘을 보았다. 지금 그는 아름다운 장원 마당에서 오밀조밀한 정원에 있었지만 겨울인지라 조금은 싸늘한 곳에서 하늘을 보고 있었으니. 나오셨습니까? 부제독님. 아, 정노인도 나오셨나요? 흠, 부제독님.
어찌 제게 공대하십니까? 그냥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현재 이곳 친군도위부 개봉분소의 최고의 어른은 부제독이십니다. 이 분소가 개소한 이래로 최고 고위직이 바로 부제독님이란 말입니다. 후후후. 장안에서 소식이 없었나요? 나는 그런 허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네. 물론 장안분소의 장 집사의 서신을 받았습죠. 그리고 우리 친군도위부의 자랑이신 유부 제독님의 성향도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 같은 노인들은 과거에 배인 습관이 있습지요. 그것을 바꾸라 하면 오히려 병에 걸립니다. 후후후후후후. 정 노인께서 맘에 좋으신 대로 하세요. 하지만 제가 하는 언행에 대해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은 제가 불편해서 말입니다. 그렇게는 제가 못하겠습니다. 아, 역시 친군도위부 내에서 부제독님의 인품은 이미 소문이 자자합니다. 다른 분소에서도 부제독님을 속히 보고 싶어 합니다. 모든 노복들이 말입니다. 참, 말씀을 삼가주세요. 제가 무안합니다. 아닙니다. 사실입니다. 실력 면에서, 인품에서 무공 또한 대단한 소문이. 네, 네, 그만하셔도 됩니다. 안 되겠구나. 이러다가는 황제의 시기와 녹아 있을 것이다. 황제는 시기와 질투가 대단하여 내가 금능에서 벗어난 것인데 그분은 자신의 사람이 아니라 생각하면 어제의 친구도 버리는 분인데 더욱 조심해야겠다. 이 년 반만 조심하자. 명심하자. 성문아. 유성문은 친군도위부 개봉부분소의 대소사 생활을 담당하는 정노인과 대화를 하며 자신의 일의 위기를 느끼게 되었다. 그는 스스로 친군도위부의 일에 정한 기한을 두고 조심해야겠다고 다짐한다. 아, 그런데 친군도위부 무사들은 언제쯤 이곳으로 오게 됩니까? 아무래도 일에는 최소 지나야 합니다. 그들은 지금 개봉 외곽에서 훈련을 하고 있지요. 우선 제가 개봉에 관한 정보를 봐야 할 것 같군요. 어제는 늦게 와서. 네, 저희 분소 문관들이 부제독께서 보실 수 있는 자료를 책자로 준비했습니다. 다소 분량이 많습니다. 음, 그러면 중요한 내용만 추려서 한 시진 내에 파악할 자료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나요? 네, 그러면 이곳 최고 어른인 참사 어른을 불러서 부제독께 보고 할 수 있도록 전하겠습니다. 지금 이른 시간이니 진시에 제독님의 집무실로 가시라 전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정노인의 배려 감사드립니다. 뭘요? 아, 부제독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제가 적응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알기론 정노인께서는 과거 원나라 시절에 사관원에 계셔서 제법 높은 문관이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어찌 그런 것까지. 네, 젊을 때 세상 높은 줄 몰랐던 시절이 있었지요. 나이 스물에 입관하여 사람들에게 대인이라 불리며 대접을 받았지만 그것은 모두 일장 춘몽입니다. 지금 이 나이에 보니 그런 것은 다 부질없었지요. 앞으로 당분간 이곳 개봉에서 머물러야 하니 잘 부탁드립니다. 정노인, 제가 오히려 부탁을 드려야지요. 부제독님은 어찌 되었든 우리 친군도위부의 태양과도 같은 분이시니 말입니다. 후후후후후후. 성문은 잔잔히 웃으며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아마도 자신의 집무실로 향하는 것 같았으니 그는 개봉에서 본격으로 업무를 착수하기 위하여 그동안 추밀원의 지포사신과 문관이 모은 정보를 취하여 준비된 책자를 빨리 보고자 하였다. 성문은 가던 걸음을 멈추고 뒤돌아보며 말한다. 아, 정노인께서 혹시 제가 데려온 동자를 보시면 의전에 데리고 가서 지사제를 처방받아 주시고 그 아이가 바로 나의 집무실로 오도록 해주시오. 알겠습니다. 부제독님. 정노인이라는 자도 가던 길을 멈추고 뒤돌아본 후에 성문의 말에 대답하였다. 그리고 그는 사람 좋은 얼굴을 하였다. 성문은 정노인의 웃는 미소를 보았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학 작가님의 영웅불사지체를 보다 빨리 보시거나 초인전을 이어서 보시고 싶으시다면 원스토리 어플 내려받으시고 초인전이나 영웅불사지체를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고요. 추후 영웅불사지체, 일부 제국의 후예는 원스토리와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웅불사지체, 이부 제국의 불사호는 원스토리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